자, 어떻게 변했는지 보실까요? 오늘은 저희 고시원에서 무려 10년을 지내다가 퇴실하신 분이 있는데요. 그 방을 열어보고 어떻게 변했는지 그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이분은 퇴실하시면서 저한테 비밀번호를 안 알려주셨고 연락도 두절이 되었어요. 그래서 문을 따면서 얼마나 걱정했는지 모릅니다. 쓰레기방이면 어떡하지? 바선생 나오는 거 아니야? 걱정과는 달리 방 상태는 살면서 생기는 흔적과 마모 정도로 쓰레기도 어느 정도 치워주고 나가셔서 정말 다행이었습니다. 하지만 방 상태가 좋지 않은 것은 분명해서 방을 리모델링하기로 결정했고 철거와 뜯기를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확실히 도배를 뜯고 장판도 새로 해야 방의 묵은 때와 냄새가 사라지기 때문에 필수 작업이었죠. 가구 폐기물 비용도 꽤 나왔고 방 월세 가격이 훨씬 넘는 리모델링 비용이 들었습니다. 자, 어떻게 변했는지 보실까요? 방을 전부 뜯고 도배 장판을 새로 했고요. 가구와 새 매트리스를 주문했습니다. 묵은 체취가 사라져서 새방 향기도 나고 뽀송뽀송한 느낌이에요. 침대 위에는 길게 봉이 있어 옷을 걸어놓을 수 있고 방 크기가 작은데 제가 바꿀 수는 없으니 효율적이고 미니멀한 배치를 위해 고민을 하였답니다. 침대에 누워보겠습니다. 침대가 새 거다 보니까 누웠을 때 탄탄하고 생각보다도 훨씬 편안했어요. 침대는 맞춤 제작을 하는데 자주 사용하는 업체가 있어요. 여기가 가격은 좀 있는데 사장님이 친절하고 품질도 좋아서 마음에 들더라고요. 여름이 점점 더 길어지고 더워진다고 해서 개별 에어컨도 설치했고 각 방마다 개별 와이파이와 TV 모뎀도 있어요. 저희 고시원은 룸 사이즈가 다양한데 이곳은 그 중에서도 제일 작은 방이에요. 가격도 제일 저렴합니다. 1박에 10,000원도 안 해요. 그래도 어떻게 하면 입주자분이 조금이라도 더 편안하게 지낼 수 있을까 고민했고 지내시는 분에게 아늑하고 소중한 쉼터가 되었으면 해서 전부 새 제품으로 화사하게 꾸며보았습니다. 방 하나를 꾸미려면 생각보다 많은 시간과 비용, 그리고 노동력이 들어요. 그래도 before after가 이렇게 큰 차이가 나고 정성을 다해 꾸민 만큼 좋은 분이 들어와 지내시리라 믿습니다. 고시원을 운영하면 에피소드들이 참 많은데요. 하나씩 올려볼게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